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어, 어제는 그 영상을 찍을 시간에 조금 바빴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찍질 못했어요. 그럼 오늘은 좀 조금 한가해서 어, 영상을 찍으면서 처음 만져보는 소총이 있어서 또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한국은 엄청 덥다던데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사는 저 시애틀 지역에는 지금 아마 한, 한 팔십오 도, 팔십육 도 그 정도 되고요. 아마 섭씨로 한 이십구 도, 좀 따뜻한 날씨가 되고 있습니다. 참 좋은 여름 같아요. 자, 이거는 어, 저도 처음으로 만져보는 건데요. Carl Gustafs 모델 천팔백구십육 Swedish Mauser거든요. 볼트 액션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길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이제 Gustafs 여기 모델 이름 여기 나오거든요. 아니 아니 회사 이름 Carl Gustafs, 다음에 status, 이게 status 지금 뭘 뜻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천구백오, 이건 아마 천구백오 년도에 만든 것 같아요. 생산된 제품 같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요. 이게 전장 길어서 전장이 사십구 점 오 인치, 그러니까 백이십육 센티미터예요. 상당히 길어요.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도 좀 길어요. 어, 이십구 점 일 인치. 여기서 아마 세 뼘, 근 네 뼘 가까이 돼요. 세 뼘이 조금 더 돼요. 이게 칠십삼 점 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무게도 덩치가 크기 때문에 무게도 좀 무거워요. 팔 점 팔 파운드, 그러니까 사 점 사 킬로그램 되고요. 요 탄창에는 그 여기 뭐 스트립, 스트립이 있는 모양이던데 그거는 이제 다섯 발짜리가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마우저가 어떤 탄을 사용하냐면은 어, 요게 육 점 오 곱하기, 그러니까 six by dash fifty-five millimeter Swedish라는 탄을 사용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저 지금 탄이 없어서 뭐 탄을 제가 이제 수, 소개를 못 하겠고, 여기 이제 그 내장된 탄창에 어, 다섯 발 장전된다 그래요. 돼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이게 또 저도 처음 보는 물건이기 때문에 찾아봐야 되잖아요, 그죠? 대충 찾아보니까 어, 폴 마우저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 마우저 액션 요게 요게 아마 폴 마우저 그 사람을 뜻하는 것 같아요. 보통 그, 그 독일제도 마우저 있잖아요. 그것도 아마 이, 이 사람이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우저 요게 천팔백구십삼 년에서 천팔백구십육 년 사이에 이거 디자인을 했다 그래요. 그 다음에 그 천팔백구십오에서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그러니까 백일 년간 칠십오만 정만 소-, 생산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인기가 없었, 없었거나 그랬겠죠. 요 보니까 요거 이제 이거 조절하는 거 있고요. 요거 음, 높낮이, 그러니까 거리에 따라서 하는 거겠죠. 이렇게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여기 초보자를 위한 그 사격 표지판 같아요. 이게 요거 지금 그 가람자를 갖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같아요. 이렇게 높이를 어떻게 하는가 조절하는 거, 그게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것까지는 제가 모르겠고, 요거는 아마 그 사, 사거리에 따라서, 거리에 따라서 요거 이제 요거 조절하는 건 표시 같아요. 요거, 요거 표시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요거 뭐 그렇게 또 되게 비싸게 했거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좀 저렴한 편, 편이더라고요. 이게 한 팔백 달러밖에 안 한다니까. 백 년 넘은 거 치고 이렇게 이름 있는 마우저가 그래도 뭐 그렇게 썩 비싸지는 않네요, 생각보다. 어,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장소가 좀 좁아요. 그러니까 요걸 갖다 제대로 보여드리지도 못하겠고, 요런 식으로 되고, 그 대신에 이제 여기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이게 상당히 좀 빡빡해요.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그죠? 해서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방아쇠를 당기면 되는데, 방아쇠는 얼마나 될까 한번 해볼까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니까 한번 해봐야겠죠. 한번 보자고요. 이 점 칠, 어, 이 파운드 칠 점 팔 온스, 무게는 일 점 일삼 킬로그램. 그러니까 뭐 방아쇠가 그렇게 썩 부드러운 편은 아니네요. 오케이. 오늘은 저도 처음 만져보는 Carl Gustafs 모델 천팔백구십육 Swedish Mauser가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폭염에 모두들 건강 주시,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